만져달라고 하네, 얘가.
응. 엉덩이.
눈을 감고, 응?
응.
아, 야옹하네.
양해?
예.
지금 했어요?
예, 야옹했어.
뭐 어찌라고? 응.
이게 친근한 표현이에요, 자기는?
모르겠어요. 이렇게 오늘 어느 순간부터 엉덩이를
하지 마요, 또 할퀴니까.
그니까 무서워서.
응. 하지 마요, 하지 마요.
응, 그만.
응. 근데 얘가 그 표현인가, 자기는?
그게
응. 그냥 해주시는 거죠?
그게. 응. 이거 갖다 버려야지.
네. 맛있어?
좀 먹었어?
야옹해봐. 솔양아, 야옹해봐.
<laughs>
저 살인가?
그렇죠.
응.
쭈쭈가 있으면 있어요?
쭈쭈 있어요. 아니요, 아니요, 없는 것 같은데?
어디 있어요?
쭈쭈 있니? 쭈쭈 없어.
배를 볼 수가 없어서.
그러니까, 좀 누워봐. 응?
애들은 길고양이들은 배도 이렇게 보여준다는데.
네. 솔양아.